자, 우리가 요만큼을 지금 현재 그려놓은 상태입니다. 요만큼을 그려놨고, 자, 위에서 봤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나머지 부분을 그려볼 텐데, 앞에 있는 네모 부분과 뒤에 있는 네모 부분을 역시 그려가지고 구속을 주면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선생님 얘는 네모인데 왜 선이 두 줄입니까? 라고 하면 이런 거는 구배가 진 겁니다. 돌출되면서 이렇게 기울어진 거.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요 치수가 방해가 되니까 컨트롤 W 해가지고 이렇게 감추고, 얘가 왜 지워졌나 모르겠네요. 다시 잠깐 자, 어떻게 하다가 가운데 선이 아까 좀 지워진 것 같은데, 네, 다시 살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W 해가지고 감추고 그냥 사각형 스케치 도구로 유사하게 그리는 게 좋겠죠. 일부러 너무 틀리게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얘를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뒤에 보면 4개의 조건이 필요하다 나온다 이겁니다. 첫 번째 조건으로 요거 조심해야 되겠네. 보세요. 첫 번째 조건으로 이 15가 떨어진 것이 요 호의 끄트머리에서 15가 떨어져 있네요. 15가 요 선이. 그러니까 요 끄트머리 요 부분에서 요 앞쪽 선이 요게 15가 떨어져 있고, 조심해야 될 것이 이 안쪽 부분이 아니고 지금 보면 요 끝에서 요까지 15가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사각형 전체의 거리가 40이고, 그 다음에 이 폭이 보세요.
원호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예? 중간으로 보입니까? 저는 일단 구석으로 보이는데, 뭐 이 10은 그러니까 보세요. 밑에 있는 요 10은 호의 안쪽이고, 요 15는 요 일단 끄트머리로 보입니다. 근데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기 판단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여기서 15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미묘한 차이지만 제가 보기로는 요 호의 요 끄트머리처럼 보이니까 저는 여기서 15를 떨갔습니다. 자기 판단입니다. 제 판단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폭이 20이면 이런 거는 보세요. 무조건 이렇게 합니다. 이 폭이 20이면 바로 무조건 반쪽은 20의 반이 된다. 이겁니다. 20의 반이 된다. 이렇게 하면 구속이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지금 치수, 요 모서리에서 요까지가 15 떨어져 있고, 혹시라도 요 앞에서 15가 떨어지다 판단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전체가 40이고 20이고 10이고 이렇게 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또 숨기고, 같은 방법으로 뒤에 거 얘도 사각형을 일단 이렇게 유사하게 그려 놓으시고, 앞에 요 사각형에서 요까지 거리가 15고 자기 자신의 폭이 세로로 20이고, 요 길이가 35라면 바로 반쪽은 중심선에서 여기까지는 35 나누기 2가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구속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우리가 평면도에서 그릴 수 있는 거는 다 그린 것이 되겠습니다. 다 그린 것이 되겠고, 제가 여기서 이제 치수를 이렇게 감춰 볼 텐데, 자기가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요 평면도에 있는 지금 모든 치수 있죠. 여기 있는 모든 치수, 여기 있는 모든 치수가 있다 이겁니다. 요 중에서 하나라도 안 쓴 게 있으면 안 된다. 하나라도 안 쓴 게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사실 이 치수들을 다 써먹은 것 같습니다. 여기 100은 안 써먹었지만 앞에 10, 뒤에 10이 떨어졌다 하면 사이가 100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고, 그래서 가만히 잘 보시면 여기 나오는 것들의 치수를 한 번씩은 다 참조해가지고 써먹었다 이거죠. 한 번씩은 참조해가지고 써먹었다. 네, 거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코너가 이렇게 R이 졌지 않습니까? 할 수 있는데, 이런 형상의 모서리가 R이 진 거는 보통 우리는 나중에 3D를 이렇게 만들어서 차이가 이렇게 3D를 만들어서 3D 상에서 여기를 이렇게 R을 지도록 만듭니다. 3D 상에서. 그러니까 스케치에서 굳이 여기서 일일이 R을 줄 필요는 현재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사각형을 두 개 그린 것 밖에 없는데, 자, 요게 되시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돌출하고 형상을 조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평면도에서 그릴 수 있는 걸 그렸다 이겁니다. 그렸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스케치에서 빠져나가 가지고, 스케치에서 빠져나가서 이 3D 물체를 만들기 위한 3D 모델링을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요 이제는 정면을 봐야 되겠습니다. 정면을 보면 밑에 받침대는 요게 원점 표시입니다. 원점 표시. 요게 원점 표시니까 밑에 받침대는 밑으로 10이 내려가 있네요. 12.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제 배우셨던 것처럼 돌출을 눌러서 조심해야 될 건 항상 여기에 곡선 추정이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곡선 추정은 곡선을 다 쓰겠다는 거니까 그거 말고 연결된 곡선 내지는 연결된 곡선에서 연결된 부분 끊기 요거는 필요하면 쓰시는데, 연결된 곡선을 해놓고 숫자가 너무 다르면 뭐 0에서부터 10을 미리 적어 놓는다거나 할 수도 있겠고, 첫 번째 요 바깥에 네모 받침대를 원점이 이렇게 밑으로 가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해서 주로 밑으로 요 받침대를 적용하고 만들어 놓습니다. 적용. 처음 거는 여기 추정됨이 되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적용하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다들 되셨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로 요 안에 있는 메인 물체를 이렇게 돌출을 해야 되는데 얼마만큼 돌출을 해야 되냐면 지금 보시면 정면도에서 보기에 이쪽 끝이 25, 이쪽 끝이 지금 8 돼 있습니다. 8, 25고 8인데 이 사이에 이렇게 약간 꾸부정하게 가는 것 중에서 이런 높이는 사실은 알 수가 없다 이겁니다. 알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25지만 잘랐을 때 이게 조금 더 이런 데 높을 수도 있으니까 넉넉하게 한 30 정도를 자 해보겠습니다. 한 30 정도를 요 메인 곡선을 살짝 찍어서 위로 돌출을 하시는데 돌출하시는데 이때 밑에 거와 결합은 보통 해야 되겠고 밑에 거와 불연산으로 결합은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약간 사방을 보시면 오늘은 문제가 조금 쉽게 앞쪽과 뒤쪽도 10도 꺾여 있고 구배라고 하고 뭐 드래프트라고도 보통 합니다. 10도 꺾여 있고 좌우도 보시면은 10도가 이렇게 좀 꺾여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배가 져 있어야 나중에 물체를 만들면 이렇게 빼내기가 또 쉽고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물체를 나중에 다 만들고 나서 구배를 주는 거는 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구배 메뉴가 있긴 한데 요거 있긴 한데 유지는 좀 돌출하면서 바로 구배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 가지고 그거는 이렇게 합니다. 밑에 구배, 그러니까 돌출을 30까지 하는데 결합하는데 구배를 주겠다. 여기서 보통 그려진 데부터 시작한 게부터 10도. 그럼 이렇게 이제 돌출을 하면서 구배를 바로 주시면은 나중에 따로 구배를 주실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물론 따로 구배 주는 것도 배워는 놔야 되겠지만 이렇게 되고, 자, 돌출하면서부터 10도 구배를 주겠다. 그러면 이 조건이 맞아진 겁니다. 100도? 100도인데 이렇게 보는 거죠. 100도인데 90도에서 10도 기울었다라고 하고 요게 10을 쳐야 됩니다. 10. 10. 그러니까 항상 그리고 만약에 얘가 이렇게 작아지는 게 아니고 밖으로 100도 이렇게 커진다라고 하면 이런 상태에서 지금 반대 방향이 없으니까 이럴 때는 마이너스 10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10도 마이너스 10도. 그러니까 구배는 구배 각도에서 90을 빼주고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100도면은 10도 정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메인 물체를 30까지 결합으로 10도를 구배를 주면서, 자, 확인하고 빠져나와 보겠습니다. 확인하고 빠져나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은, 자, 현재 여기까지 다 됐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렇습니다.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이 물체의 가운데다가, 이 물체의 딱 절반쯤 가운데다가 요 물체를 딱 형성하는 곡선을 그려가지고 구속을 시키고, 그리고는 옆에 있는 요 선으로, 옆에 있는 요 곡선으로 이 물체를 따라가도록 이렇게 면을 만들어 가지고 자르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 예제의 제일 어떻게 보면은 핵심입니다. 핵심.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물체의 가운데에다가 이제 이런 선을 그려야 되는데, 옆에 선을 그려야 되는데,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스케치를 이 옆에 있는 XZ 면에다가 하면 이 물체의 가운데 그리지는 못한다 이겁니다. 물체 가운데 그리지는 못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요 옆에 datum 평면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Datum 평면. 내가 물체를 그려야 되는 곳에 평면이 없다면, 또는 평평한 데가 없다면, 이런 데는 평평한 데가 있다 이겁니다. 이쪽에 평평한 데 있고 평평한 데 있고 하니까 바로 스케치하면 되는데, 이 물체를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평평한 부분은 지금 없다 이겁니다. 그럴 때는 또 datum 평면을 누르시고 두 가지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먼저는 여기서 추정됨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쪽 끝을 이렇게 딱 찍은 다음에, 한쪽 끝을 찍은 다음에 요게 전체가 지금 80이었습니까? 80? 80이면 40이라고 적든지 마이너스 40이라고 적든지 반대 방향 해가지고 요 가운데다가 평면을 만들 수가 있겠고, 이런 평면을 만들 수가 있겠고, 그 다음 다시 리셋 해가지고 이곳과 이곳에 딱 가운데 평면을 만드는 방법 중에 추정됨일 때 하나는 이쪽 끝에 평면을 찍고 돌려서 저쪽 끝에 평면을 이렇게 찍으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80이라는 걸 몰라도 딱 가운데 만들어 준다. 편한 걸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가운데 평면을 먼저 만들어 두십니다. 확인. 자, 그럼 현재 자기 주변으로 자기 말고도 이 가운데 평면이 혹시 안 만들어진 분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예제에서 가장 우리가 처음에 넘어가기 힘든 부분에 왔는데, 이 평면에다가 요 곡선을 그리는 겁니다. 보세요. 이쪽으로 80, 이쪽으로 60 되는 호를 그려가지고 딱 구속시킨 다음에 자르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케치 이렇게 누르시고, 스케치 누르시고, 우리가 처음 다른 평면에다가 그려보네요. 요 평면을, 가운데 평면을 딱 찍습니다. 딴 데 찍으시면 안 됩니다. 가운데 평면을 찍어가지고 내가 방금 만든 가운데 평면 찍어서 확인하시면 지금 내가 그리는 선은 이제 이 물체의 가운데 딱 그려지는 겁니다. 가운데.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돼 있죠. R82 위로 가 있고 R62 밑으로 가 있는데 이건 한 번에 못 그리니까 저는 주로 이렇게 그립니다. 보세요. 저는 주로 호그리기 해가지고 호그리기에서 딱 맞게 그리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먼저 왼쪽 부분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위로 봉긋한 선을 한번 이렇게 그리고 호를 하나 그리고 위로 봉긋한 선 그리시고 그 다음에 보고 해보세요. 반대로 다시 호그리기로 이쪽에는 반대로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이렇게 마주보도록 그린 다음에 충분히 좀 길게 그려주는 게 나중에 좀 탈을 방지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선을 그러니까 호를 이렇게 하나 그리시고 이쪽으로 하나 그리시고 요런 다음에 얘를 딱 붙여야 되겠죠. 접선으로. 붙이는 방법은 위에서 요 구속 조건 하나, 둘, 접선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는 자르기로 빠른 트리밍 T로 위에 튀어나온 거 아래 튀어나온 거 하면 어렵지 않게 요런 선을 그릴 수 있는데 아마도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거니까 제가 다 되실 때까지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돌아다녀 보니까 몇 가지 이제 개선점이 보였는데 어떤 거냐면 그림이 얘랑 너무 다르면 치수를 줘갖고 구속하면은 이상하게 구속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이상하게. 그래서 일단 생긴 것 자체를 모양과 좀 유사하게 준 다음에 구속을 주시는 게 필요하겠고, 또 얘가 너무 바닥으로 막 들어간 거는 제가 또 이렇게 약간 아직 구속이 안 됐기 때문에 ESC하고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 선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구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구속 조건을 줘야 되는데, 자, 지금 문제 중에 하나는 우리가 여기서 기존의 형상에 있는 선을 당겨와 보겠습니다. 기존의 형상에 있는 선. 자, 이런 걸 투영이라고 하는데 한번 보세요. 위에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콘 보이십니까? 곡선 투영.
보이시죠? 이런 곡선 투영은 모서리나 직선형은 바로 선으로 당겨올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고 하면 내가 만약에 요건 하고 지울 겁니다. 하고 지울 겁니다. 보세요. 이 형상 중에서 요 끝에 있는 모서리선 있죠. 모서리선. 모서리선 선으로 만들고 싶다면은 이 곡선 투영을 누르시고 요런 모서리를 딱 누르면 확인하면 이게 선을 그리지 않아도 여기 선이 딱 와진다 이겁니다. 와진다. 지우겠습니다. 이거 찍어서 지웁니다. 그런데 우리 물체를 보면 양쪽에 지금 딱 모서리가 있는 게 아니고 둥그스름하게 돼 있지. 약간 R 돼 있다. R 돼 있다. 둥그스름하게 되어 있는 애는 방금 얘로 하시면 안 되고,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삽입에 삽입 누르시고 방법 곡선에 삽입의 방법 곡선에 교차 곡선. 그러니까 아까 얘는 투영 곡선이었습니다. 직선형을 땡겨오는 투영 곡선, 곡선을 땡겨오는 교차 곡선이라고 생각하세요. 교차 곡선을 눌러서 먼저 이 앞부분의 면, 이 둥그스름한 면을 딱 찍어서 보면 둥그스름한 면의 가운데 선이 딱 생기죠. 만약에 나는 선이 안 생깁니다 하면 나중에 사이클 솔루션을 누르면은 그 부분에 선이 옵니다. 선이 있을 때 적용한다. 적용. 왜 적용을 했냐면 앞부분 여기뿐만 아니고 뒷부분에 여기도 뒷부분에 요 R 된 것도 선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뒷부분에 요 곡면도 찍어가지고 여기 선이 보이면 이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8 눌러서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 되는데, 자, 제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핵심적인 요 선을 그렸습니다. 그럼 요 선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구속을 잡아야 됩니다. 구속. 그래야 맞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이거죠. 이걸 구속을 잡기 위해서는 먼저 F8로 옆면을 보면서 끊기, 요 T, 빠른 트리밍 해가지고 왼쪽으로 T 나온 부분과 오른쪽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높이가 25다, 높이가 8이다, ER이 80이다, ER이 60이다는 네 가지 조건을 딱 주셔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요 밑에서 요 점 있는 데까지, 요 점 있는 데까지가 다시 안 잡히면 다시 된다. D에서 요 밑에서부터 요 점 있는 데까지가 그냥 길이가 20이다. 그 다음에 요 앞쪽은 요 제일 밑에서 요 점 있는 데까지가 각도가 나오면 다시 해야 됩니다. 요 밑에 점 있는 데까지가 8이다.
그리고 위로 봉긋한 요 R은 치수가 R80이고 밑으로 쑥 수그러진 요 R은 치수가 60이다. 60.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지금 구속이 안 됐다 이겁니다. 보세요. D 해가지고 구속이 아직 한 개가 필요합니다. 구속 조건이. 그런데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자, 요거 보고 잠깐 해보세요. 요거 태윤씨 앞에 보세요. 자, 요거 보고 잠깐 해보세요. 지금 25 앞에 8 위에 R80 60 줬는데도 아직 구속이 안 됐죠. 그런데 조건이 지금 뭐가 나와 있냐 보세요. 70. 그러니까 이 R과 저 R이 교차되는 곳이 70이다 라는 조건이 있고, 참조 치수로 요 높이가 15.58이라는 게 있죠. 괄호 해가지고. 이렇다면 우리는 이 치수를 줘야 된다 입니다. D 해가지고 제일 끝에서부터 D 해가지고 제일 끝에 이 여기서부터 해야 되고 이 Y부터 해야 됩니다. 제일 끝에서부터 요 교차되는 부분 점까지의 요 치수가, 숫자 치수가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치수가 70이다. 이걸로 구속을 시키면 여기는 치수를 만약에 참조로 내보면, 여기 찍어서 여기 치수를 내보면 거기 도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15.58이 된다 이 말입니다. 58이 된다. 얘는 지금 소수점 하나이기 때문에 15.6으로 나오지만 여기에 만약 딱 찍어본다면 얘가 15.6인데 일단은 뭐 또 보겠습니다. 그 정도 된다 이런 말입니다. 15.6으로 나오나요 다? 13. 얼마 나온다고요? 이렇게 다 주셨습니까? 다시 한번 봅시다. 25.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지금 20으로 줬죠. 어쩐지 지금 그냥 이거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15.58이 나와야 되는데 안 맞으니까 제가 20 잘못되면 요거 더블 클릭해서 25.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속을 잡으면 이거는 참조 치수는 확인하는 치수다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딱 확인해 봤을 때 찍어보면 15.58 정도가 나오면은 맞는 거네, 맞는 거. 근데 이 치수는 낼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방금 요 참조 치수는 자기가 제대로 구속을 잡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 구속이 다 잡히면 같이 넘어가 볼 테니까. 그래서 나중에라도 여러분들이 처음부터까지 제가 점심시간 전에 한번 해보라고 할 텐데, 요 선을 일단 만드는 게 핵심 1번입니다. 핵심 1번. 그 다음에 요 선을 타고 가는 선을 만드는 게 핵심 2번인데, 다음 시간에 그까지 하고 제가 동영상 한번 끊을 테니까 일단 요번 시간에는 자기가 요까지를 꼭 만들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까지 동영상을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동영상 한번 끊고 연결해서 하겠습니다.